왜 하루 종일 전화를 안 받아? 수자 언니도 오늘 어떻게 됐는지 궁금해 미칠라 그러던데.
시아 데려왔어.
어, 어떡해?
학교 공중전화로 전화를 했더라고, 보고 싶다고.
그랬구나. 그래서 오늘 이영신 만난 얘기는 하기 힘들어?
힘들 건 없는데 너무 위험하다는 느낌이 들었어. 이름을 묻는데 얼결에 우리 연하 이름을 대버렸어.
언니 마음이 좀 그렇겠다.
그러게, 속상하네. 몸살이는 건지 정작 매각에 대해서는 듣지도 못했어.
다른 건?
캡틴이라는 사람을 만나자고 제안하더라고. 근데 더 가면 안 될 것 같아.
나도 동의. 더 이상 신분 노출은 곤란해. 수자 언니한테는 뭐라고 말할 거야?
적당히 둘러대야지. 아, 별게 없더라고요.
별게 없다. 나 빼돌리고 니들끼리 해먹으려고 꿍꿍이 부리는 건 아니지?
네.
이영신 전화번호 줘봐, 확인해보게.
하, 진짜 속고만 살았나 봐. 진짜 매각이 무산됐다 그랬다니까?
깜찍하게 거짓말하는 걸 코앞에서 봐서 믿으면 안 가네.
아, 그렇게 못 믿겠으면 언니가 직접 나서던가.
널 왜 만나자고 한 건데, 이영신은?
아, 자기들이 한 짓들이 있으니까 확인해보려 그랬겠죠. 어찌나 의심이 많던지. 암튼 이제 잊어요. 우리도 몸 사려야 돼.
정말 아무것도 없지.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난 이만 총총.
참.
인경아, 통장 확인했지? 그거 옵틱 주식 전부 매도하고 남은 금액이야?
응. 좀 서운하네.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
어떻게 알았어요?
그게 중요해? 네가 깜찍하게 거짓말을 했다는 게 중요하지? 인경이 너도 알고 있었구나.
아, 어떻게 알았는지부터 말해요.
넘버 쓰리에서 말이야. 한석규는 이미연을 오십일 퍼센트만 믿어. 왜? 사랑하니까. 사랑하지도 않는 너희들을 난 몇 퍼센트를 믿어야 될까?
알아듣게 말해요.
난 사람 믿지 않는다는 말 하는 거잖아.
농담이에요.
그래서 미행했어요?
결국 내 판단이 맞았잖아. 못 믿을 게 인간이라는 거.
그, 속인 건 미안한데 너무 위험해요.
위험하겠지. 근데 네 형편은 윤태경 사무실에 도청까지 했을 땐 네 삶도 간당간당했던 건 아니고? 넌 언제까지 그러고 살래? 오늘처럼 잘못한 것도 없이 사과만 하면서 살래? 젊고 이쁜 네가? 밟았으면 꿈틀해야지, 인경아.
수자 언니 말이 맞아.
아, 너까지 왜 이래?
화나. 회사 그만두려고 대출 상담 받았거든? 한 시간 이십 분 동안 직원이랑 씨름하는데 결국 난 자격이 안 된대. 근데 더 웃긴 건 옆에 있는 학교 선생이라는 어린 여자애는 대출 상담 받았는데 이십 분 만에 대출 승인이 나온 거야.
그래서
우리 그거 하자. 까짓 거 캡틴이라는 사람 만나자.
왜 거니? 도청까지 들켰어. 신분까지 노출되는 게 얼마나 위험한데.
지금까지 우리가 한 짓 다 위험했어.
지화자. 네가 오늘 어? 너무 충격을.
아니, 현실 감각 제대로 생겼어. 봤잖아. 나 미화원이라고 도둑 취급받는 거. 아, 지들은 뭐가 달라서. 다 똑같은 범죄자잖아.
어떻게 할래?
며칠만 더 시간 줘요. 고민 좀 해볼게. 인경이 너 남직원들 볼일 보는 옆에서 변기 닦는 거 싫다 그랬지?
끔찍해.
발표 후 꿈틀하지 않으면 안 되겠지?
우리가 지렁이보다는 계급장이 높아야지.
세상에 불가촉 천민은 없는 거잖아.
조선 패망이 백 년은 더 됐어.
청소한다는 이유로 도둑으로 몰렸어, 난.
그러니까 잔말 말고 너도 껴.
그거 하자 우리.
<laughs> 두말하면 입이 아니라 주둥이지. <laughs> 응. 그래서 이제 뭐부터 하면 돼?
우선 이영신하고 연락할 대포폰부터 구해야지. 네?
문자가 늦었네요. 포기하는 줄 알았는데.
아, 그 개인적인 사정이 좀 있었어요. 죄송해요, 문자가 늦어서.
모임 관심 있는 거 맞죠?
물론이죠.
좋아요. 그럼 차주 모임부터 참석하는 걸로 합시다. 화요일 저녁 시간 괜찮아요?
아, 네.
이번호 저장하면 되는 거죠? 다음 주에 봅시다, 진효 씨.
네?
I kept walking on this endless road, but I couldn't find it. The heaven that I'm looking for. If you're afraid to fall, grab hold of a legend, don't let go. I don't give up. This is the life I choose to be. I intend to give it away.
얼른 도와드리겠습니다.
Become the queen of the world, queen of the world.
이쪽입니다.
That's my destiny.
오느라 고생 많았어요. 저희 캡틴입니다.
송우창이 올지다.
음. 음. 용미는 지금쯤 근사한 레스토랑에서 썰고 있겠지? 내가 좀만 이뻤어도 선수로 뛰는 건데. <laughs> 맞다. 생각났다.
응? 무슨 말이에요? 뜬금없이?
나 직도라니.
우린 잠시 기다려야 돼요. 올 사람이 한 명 더 있어서. 어, 왔나 보네.
옥상. 윤태경이랑 같이 있어서 그 불륜녀.